네, 안녕하세요. 꿀팁아빠입니다. 우리가 고속도로 이용을 하다 보면은 여기 앞에처럼 가끔 갓길을 개방을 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화살표가 표시가 되면은 갓길을 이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소형차 전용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소형차에 대한 기준이 뭘까 알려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일단 소형차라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저희는 조그마한 차, 천오백 씨씨 이하의 차량들을 소형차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여기서 말하는 소형차는 그 씨씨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차량의 크기를 얘기합니다. 일반적으로, 어, 십오 인승 이하의 승합차나 승용차, 일 점 오 톤 이하의 화물차를 얘기를 합니다. 화물차 같은 경우에도 총 중량 삼 점 오 톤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큰 화물차를 제외하면은 거의 다 이용이 가능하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표시가 안 돼, 만약에 X 표시가 떴을 때 이용을 하다가 적발이 됐다 그러면은 승용차 기준에 육만 원의 벌금과 십오 점의 벌점이 부과가 됩니다. 그리고 승합차 같은 경우에는 칠만 원의 벌금과 십오 점의 벌점이 부과가 됩니다. 교통 흐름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가끔 이렇게 개방해주는 갓길을 이용할 때, 어, 내 차는 큰 차인데 씨씨가 높은데 해서 대형차라 생각하지 마시고 열려있을 때 편안하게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혹시나 모르셨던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다음에도 좋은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